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어, 오랜만에 좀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왼쪽에 보이시는 더센 이십일 년식 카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지금 삼만 킬로 탔고요. 옵션은 완전 풀옵션, 그리고 팔 단 미션 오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운행하시던 분이 무게짐을 실던 차량은 아니시고요. 그 농산물, 뭐 쪽파나 마늘 같은 거를 실던 운행하던 차량입니다. 이제 사 톤 차량을 정리를 하시고 어, 저한테 일 점 이 톤을 출고해서 다시 이제 지금 일을 새롭게 톤수를 낮춰서 진행하시느라고 이제 저희한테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한번 돌아보면서 차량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세경트럭 중고화 및 특장 참여 임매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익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
뭐 적재함도 뭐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원래는 이제 요런 고리를 부착해서 약간의 난간대를 이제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거를 잠깐 이제 설치를 해 놓으셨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한테 매입을 해주시면서 이제 불필요한 거 같아서 이제 저희들이 요거는 이제 탈착을 해놓고, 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농산물이나 뭐 가벼운 짐들을 실었기 때문에 그렇게 예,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차량 하부가 지금 뭐 손댈 곳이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아직 보증기간도 한 이 년 하고도 한 몇 개월 정도 남았어요. 아직 보-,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뭐 매물로 찾아보셔도 거의 이제 더센 차량은 이제 요 차량밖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이제 뭐 영업용으로 사용하시던 이제 차량이긴 하신데, 어 지금 요거는 적재함이 이제 오 미터 이십짜리 팔레트가 이제 여덟 장 들어가는 차량이시긴 한데, 요거를 이제 다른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여기다 윙을 얹으면 요즘 이제 선호하시는 윙바디 팔레트 열 장짜리 여기에 새 걸로 해서 올려서 이용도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꼭 카고라고 해서 카고만 보시지 마시고, 네, 윙바디로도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혹시라도 뭐 편안하게 문의 주실 거 있으시면 예, 편하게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러면 더센 신차를 출고하기까지 그럼 기간이 한 얼마나 걸릴까요?
어, 뭐 미리 뭐 영업소에서 미리 이제 예약을 걸어놓은 데가 혹시 있다고 하면 조금 빨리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부터 신차 출고가 항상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한 오, 육 개월 이상은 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조금 컨디션 좋고 뭐 신차급으로 해서 지금 출고를 빨리 해서 이제 일을 하고 싶으신데, 지금 당장 이제 차가 나오는 기간 때문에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네, 요런 차를 구입해서 예, 빨리 일에 투입을 하셔서 수익 창출을 하시는 거를 목표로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장님께서 풀옵션 아니면 절대 안 하는 스타일, 예, 절대 안 좋은 차는 안 하시던 분이라서 예, 뭐 그래도 사업적으로 운용하시기 좋게 지금 뭐 갑바다이나 뭐 사다리나 뭐 그리고 뭐 공구함 같은 거나 뭐 이런 것도 좀 달아놓고 하셨어요. 뭐 뒤쪽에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장착돼 있고, 적재함은 똑같이 이제 두 군데로 나눠서 이제 편안하게 적재 이제 내리실 수 있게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즘에 뭐 요소수 이슈가 있었다가 이제 많이 이제 줄어들었죠. 이제 웬만큼 이제 어느 정도 공급이 되기 때문에 뭐 요소수 타입은 요즘에는 그렇게 크게 많이 뭐 이렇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예전 처음보다는 조금 가격이 아직은 올라가 있는 상태긴 하지만 예전처럼 뭐 품절 대란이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으니까 뭐 너무 뭐 요소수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센 차량이 실내가 굉장히 이쁘다고 들었어요.
예, 뭐 오토 차량이다 보니까 승용차랑 좀 다르게 파킹도 따로 없어요. 그냥 N단에서 그냥 바로 사이드. 거기다가 요 차량의 장점이 전에는 드럼 방식, 브레이크가 이제 드럼 방식이었는데 옵션을 추가해야지 디스크 형식으로 바꿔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더 안전성이 높은 오 톤이랑 똑같은 에어 브레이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더 이제 안전성이 좀 이제 좋아진 거죠. 제동력도 좋아지고, 보시면은 요 차량도 지금 제가 운전을 해봤을 때 정말 브레이크를 살짝 밟았는데 너무 덜컥거려 가지고 너무 급정거가 잘 돼가지고 좀 이렇게 좀 애먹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운전하는데. 실내도 한번 보시죠. 운행을 깔끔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뭐 신차급이기도 하고, 예, 지금 뭐 따로 저희가 매입을 해와서 뭐 내부 세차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어, 에어 소리 들리시나요? 뭐 사 톤이라서 그런지 뭐 엔진 소리는 거의 뭐 오 톤 차들과 뭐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요게 이제 오 톤에서 보는 사이드, 사이드를 이렇게 이제 조정하시고 사이드 걸고, 네, 이렇게 사이드 방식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다이얼 방식으로 이렇게 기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N단 돌리면 이제 후진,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왼쪽으로 하시면 뭐 요렇게 지금 설정이 돼 있으셔서, 그리고 요것도 수동으로 단수를 조금 조작을 할 수 있어요. 드라이브에 놓고 단수를 이제 수동으로 올릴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드라이브로 해서 디 원으로 지금 N단으로 돌려볼게요. 네, N단이면 요렇게, 그리고 후진이면 요렇게 이제 눌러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면은 이렇게 일 단으로 드라이브가 지워지고 일 단으로 갑니다. 이런 거는 뭐 언덕길이나 이런 데에 힘을 좀 자동으로 받기 위해서 좀 이렇게 좀 설정이 가능한 것 같아요. 어, 보시다시피 키로수는 실주행거리 삼만 오천 킬로미터시고, 네, 뭐 옵션들도 뭐 상당히 빵빵합니다. 풀옵션이시라서 뒤쪽에는 이제 운행기록계 달려 있으시고, 뭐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매립형으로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차주분이 이 차를 구매하실 때 따로 뭐 특별하게 돈이 들어가는 부분은 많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장점이라고 하면 아직 이제 신차급이기 때문에 뭐 신차를 구입하시나 뭐 이제 이 차량을 구입하시나 어 대우에서 이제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아직 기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제 사업에 투입, 투입하셔야 되는 분들이시라면은 한 번은 재고해 보셔도 좋을 만한 차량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뭐 더센으로 이제 윙바디 열 장짜리를 찾는 분들도 계신데 매물이 아직 나와 있는 게 현존하진 않아요. 그래서 어 뭐 윙바디도 저희가 이제 새 제품으로 해서 특장에 올려서 한 십 일이면은 이제 저희가 출고 가능하시니까 예, 편안하게 문의 한번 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오셔서 그냥 차량도 한번 둘러보시고 말씀도 나눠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오늘도 친절한 차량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세경트럭입니다.